아, 들어가봅시다. 이번에는 특이하게 스폰 지역이 여기 있네요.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가시나요?
아, 저 집 지으러 가요.
혹시 그 돌로 저의 머리를 찍으시는 건 아니죠?
아, 그럴리가. 아, 잘못 눌렀어요. 잘못 눌렀어요. 아, 잘못, <laughs> 잘못 눌렀어요. 아니, 이분 바로
언니! 이 사람이 날 때렸어!
도끼부터 나가시네. 잘못 눌, 아, 팀, 아, 살려주세요.
그랬더니
같이, 같이 한대.
살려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라?
도망가자.
안녕하세요. 어, 처음 뵙겠습니다. 구랑님, 혹시 살고 싶으세요?
네.
잠깐 이쪽으로 와보실래요? 구랑님, 장기자랑 한 번만 보여줄 수 있나요?
네? 갑자기, 아, 잠깐만. 잠시, 잠깐만, 잠깐만. 아, 네, 노래면 만족하실까요?
어, 어, 노래, 오, 노래 너무 좋은데요?
제가 만약에 노래 진짜 잘 부르면 저한테 뭐 해주시는 거죠?
너무 좋은데요? 안 네, 먹을 거 조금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아이유의 금요일에 만나요 가겠습니다.
안 네, 네. 아이유의 금요일에 만나요. 오케이, 제가 이쪽으로 좀 더 오실래요?
오케이, 오늘 또 금요일이잖아요?
네, 불러주세요.
아, 그러면 한 곡 뽑아보겠습니다. 우, 이번 주 금요일! 어, 네, 또 시작이 괜찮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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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무 좋네요. 네네네. 시, 시, 시작이 너무 좋은데요.
아, 표정이 살짝 굳어있으신 것 같은데 마, 마음에 드시는 거 맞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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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매우 들어요. 네네.
아, 그러면 뒷부분에 듣고 싶다 하면은 어떤 먹을 건지 먹을 거 하나 잠깐 주시겠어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너무 마음에. 네네. 딜을 하실 줄 아시네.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아니, 지금 제 노래가 옥수수 하나만 하다는 건가요?
네. 방금 들은 거로는 옥수수도 아깝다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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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할 뻔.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옥수수 받고 한 곡 마저 뽑고 가겠습니다.
아, 네.
살려주시는 걸로 알고.
아, 네, 알겠습니다.
월요일엔 아마 바쁘지 않을까. 여러분, 다음 가사 뭐지? 다음 가사 뭐지?
오, 안녕하세요.
<laughs> 저 사람 지나가는 거 실화야?
그 노래 말고 뭐 다른 거 있나요? 가사 아는 것 중에.
인싸 노래 중에는 금요일에 만나요밖에 모르거든요.
안 돼. 네네. 본인이 편한 거 불러주셔도 돼요.
아, 제가 편한 거요? 나는 개똥벌레 친구가 없네. 맞아. <laughs> 아, 노래 불렀잖아요.
링구님?
<laughs> 노래 불렀잖아요.
링구님, 그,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벗어나고 싶어. <laughs> 딱 두 줄 불러드릴게요.
아, 오케이.
아무리 우겨와도, 아, 여기 사람 지나가잖아! 진짜 창피해 죽겠어 진짜!
어, 어, 지금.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 저기 개똥무덤이. 꺼져! 갈래? <laughs> 나 못 버티겠어. 아, 여러분, 우리 조용한 데 가서 살자. 이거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아니, 멀쩡히 지나가는데 활 들고 협박하는 게 어딨냐고요. 멍하리 어?
잠깐만! 잠깐만! 나 집, 에, 잠깐만, 잠깐만. 어? 여기 먹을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여기 집에 사시나 봐요.
아, 네. 잘 만들었죠?
따, 다른 분 집 아니에요? 이건 <laughs> 아까 왔던 곳인데, 어라? 아, 아, 저 저희 집 제 집 아니에요.
에?
괜찮아요.
<laughs> 아이고.
와, 와, 와. 저 아는 사람 아니에요. 아는 사람 아는 사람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네, 네. 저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조심히 가세요. <laughs> 아, 잠깐만, 집, 에? 집 지은 것 같은데?
문 열어보세요.
누구세요?
잠시만요. 문 열어주세요.
집주인이세요?
이 집 제 건데요?
혹시 혼자 살기 적적하지 않으세요?
적적하죠. 제가 일단은 일을 하러 밖에 나가야 돼서 제가 돈 좀 벌어오겠습니다. 여기 기다리세요.
돈 많이 벌어와. 아, 근처에서 침낭을 좀 만들어 놓자. 대마 같은 거 해가지고. 이거 안 그러면은 눈 깜짝할 사이에 우리 쫓겨나거든요? 대마가 없다. 뭐야? 여기 웬... 어? 이거 <laughs> 이거 내 이름으로 바꿔놔? <laughs> 아, 제접하다가 나한테 죽은 거야? 그러길래 누가 허투루 제접을 하래? <laughs> 이거 이거 생존게임에 기본이 안 돼 있구먼. 생존게임은 인생 봐가지고 이십사 시간 내내 잠 안 자고 지켜보는 게 생존게임이라고. 대마 아침에 찾아야겠는데? 아예 벽, 그 돌로 몇 개만 보수하면 되거든요? 누구세요?
선생님, 제 집이에요. 제 집이에요. 제가 지은 거예요, 선생님.
아, 잘못했어요! 아, 누구임 저거?
아니, 남의 집에 와갖고 자원 털어간 것도 모자라서 침낭 이름 바꿔놓고 자기 집인 양 해?
에? 아, 제가 언제요? 저 아니에요. 잠깐만, 잠깐만. 나 좀 충격적이야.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저 여쭤볼 거 있어요. 아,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뭐 여쭤보려고요.
네, 네. 뭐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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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뭐요.
혹시 이, 이 집 주인이세요?
예, 주인인데요.
다,
제가, 제가 만든 집인데요.
에이.
뭐냐? 루야님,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남의 집에서 뭐해?
여기 맛집이네.
구경, 구경한다, 구경한다, 구경.
남의 집에서 뭐 하냐고! 남의 집에서 뭐해?
아이고, 여기.
내가 지은 집이야!
아니, 잠깐 구경한 건데 왜 이러는 거야 지금? 아, 세상 진짜 각박하네 진짜.
구경을, 구경을 이렇게 되고 싶으세요?
아니, 아니, 저는 아니,
이렇게 되고 싶어? <laughs> 나 지금 바, 방금 전까지 나 지금 저 위에서 털리고 왔다고.
아니 저 여기 다른 집주인분이 저한테 주셨거든요? 제가 정말 억울한 게 열쇠도 저한테 있거든요, 선생님. 저도 이 집 산 거라고요.
사셨다고?
네, 저도 산 거예요.
주인 없는 집을 가져다가. 아, 그래.
아니, 정말
내가 남 누가 파밍하고 있을 때 집을. 어, 그렇구나.
정말 억울한 게 제, 제 말 한 번만 들어주시겠어요?
아, 네. 들어는 볼게요.
아, 제가 여기 아!
들어는 볼게요.
<laughs> 들어준댔잖아요.
얘기해요. 얘기해요. 들어는 줄게.
네. 지나가는데 제 남편분이 여기 살으라고 했거든요.
네. 음, 아, 남편분이?
남편분이 여기서 살으라고 했단 말이에요.
어. 아, 남편분이 주택 사기를 쳤구나.
<laughs> 저 억울합니다.
난 그걸 당한 거고. 계약 사기를 이렇게 당하네, 얘들아.
남편 아니 잠깐만 들어보자.
어?
근데 남편이 그러고 외간 여자를 집에 들이더니 다른 와이프 구하러 가서 저도 너무 슬퍼서 집으로 돌아온 거거든요.
네. 음.
피해자거든요, 선생님.
아, 그러시구나.
피해자입니다.
음.
이 사람 진짜 광기가 좀 남다르거든.
아이고. 당장 내 집에서 나가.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나가!
죄송합니다. 집 잘 썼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잘 먹었습니다.
이 집 깽깽이 같은.
저는 내가 봤을 때 지금 정상적인 상태가 아니야. 저 사람, 저 사람 집 마주보고 집 지어놔. 개빡치게. <laughs> 저 집이랑 최대한 가까운 집에 하자. 최대한 가까운 집에다가 개빡치게. 오, 맞은편 되는데 여러분? 우리는 딱 네 평짜리 집으로 합시다. 빠르게 지으는 걸 목적으로. 내 집이었는데 어? 한순간에 그렇게 막 어? 도끼로 막 때려 죽이고 진짜 너무하거든요? 아 근데 이 정도면은 리얼 이웃사촌 아님 이거? 음... 어! 잠깐만 여기 집도 열려있는데요? 갔나벼 갔나벼. 일단은 냅둬보자. 방금까지 열려있었기 때문에. 집주인 돌아왔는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혼자 사시나 봐요.
네.
아, 이런 세상에 화이팅입니다.
여기 저 앞에 빈집인데 저기 사시, 사실래요?
어, 저기 빈집임?
네네네.
오, 개굴. 아, 지금 저희 팀이 있었는데 해체됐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그러시구나.
살 곳 찾고 있었는데 여기서 살면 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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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사세요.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제 저 둘이 싸울 때 내가 뒤에서 집주인 머리 깨면 되는 거 아니?
나가! 나가! 내 집이야! 내 집이라고!
선생님, 여기 누가 저 공격하는데? 뭐야?
내 집이라고!
이 집 주인, 아니 집 주인이 있었는데 선생님 뭐야?
<laughs>
집 주인 없다며! 아니, 여기 사는
내 집이야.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에요, 이게?
어, 고쿠 어, 네?
집 주인입니다. 여기 집 지은 사람. 여기 집 지은 사람.
저 사람 뭐야? 저 사람 뭐 하는 분이야?
여기 집 지은 사람이다. 여기 집 지은 사람이다. 이 갓나들아.
선생님, 일단은 그 얘기를 들어, 들어보셔야죠. 그 뭐야,
아,
무슨 얘기요?
저분이
개웃기네.
뭐, 뭐, 뭐.
여기.
아, 근데 집주인 오열 진짜 개웃기네. 아, 근데 진짜 집주인 오열하는 거 너무 짜릿해. 너무 짜릿해. 너무.
아, 네.
야, 잠깐만. 여러분, 나 남편 생겼어. 내 전 남편 새로운 와이프 구한다고. <laughs> 아, 세상이 억까해.